여기가 백악기 중기야? 우와, 아름답다.
대자연 그 자체입니다.
우리가 있던 시대에서 일억만 년 전의 지구네요, 박사님.
그렇단다. 그 시대는 오랫동안 날씨가 따뜻했지. 그래서 여러 종류의 식물들이 활발히 진화한 시기야. 우리가 알고 있는 속씨식물이 많았던 시대란다.
아,
어, 아무튼 티라라가 이 시대에 와 있다는 거지. <laughs> 빨리 찾으러 가자.
좋았어!
예?
샤샤!
어? 얘들아.
뭐야? 티라라가 아니네.
근데 저 애는 누구야?
어? 어?
다쳤잖아. 괜찮아?
겁낼 거 없어. 우린 널 해치지 않아. 그래, 나도 너하고 같은 다이노사우로이드야.
처음 봤어.
응?
어, 진짜 비늘이 있네.
안녕. <laughs> 우선 치료부터 하자. 응? <laughs> 됐어.
뭐, 뭐, 뭐. 알아들을지 모르겠지만 우린 나쁜 사람이 아니야.
맞아 맞아. 오히려 너무 착하지. <laughs>
말이 전혀 안 통하는 건 아닌 것 같아.
못 알아듣는 것 같은데.
아, 그럼 어떡하지? 우린 친구, 나쁜 사람 아니야. <laughs> 친구.
아우, 참 답답하네.
그러고 보니 우리 여태 밥도 못 먹었네.
어, 배고프다. 어?
어?
정말 맛있다.
맞아.
최고야.
말은 통하지 않아도 마음은 통하는 것 같구나.
네, 할아버지.
엄청 사납게 생긴 녀석이야.
얘들아!
어?
박사님!
그 녀석의 이름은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. 너희가 있는 백악기 중기의 생물 중에 가장 무섭고 포악한 육식 공룡이란다.
이 땅의 주인 행세를 하는 것 같은데?
그런데 어디로 가는 거지?
뭐? 안 돼!
가면 안 돼! 들키면 잡아먹힐지도 몰라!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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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
아, 맞다. 저쪽에 이 아이의 마을이 있잖아.
뭐? 마을을 덮치면 어떡해?
어, 용찬아, 어떻게든 해보자.
어.
할아버지, 녀석을 타이니소어로 만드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.
그래, 어쩔 수 없구나. 채집광선 발사! 어, 어,
아, 할아버지, 괜찮으세요?
어, 괜, 괜찮다.
어?
도망쳐!
아이를 해치면 안 되지!
채집 광선 발사!
칼로비스!
아이 구했어!
어, 뭐야? 어, 나한테 공룡 사냥은 나쁜 짓이라더니 자기들도 즐기고 있잖아?
고마워, 티라라.
네가 그 아이 구한 거야.
무슨 소리라는 거야? 난 공룡 사냥을 했을 뿐이야.
뭐? 티라라가 구했다고?
어, 그래.
시끄러워!
어.
아니라니까! 아니라고!
제이야!
왜 저러지?
어?
저 녀석들 진짜 찰거머리 같군. 그래봤자...
오라버니, 배터리야.
어?
아, 그래, 받아주지.
좋아, 시작하자.
하지만 메가스피너가 없습니다.
어, 우람이...
하는 수 없지. 우리 먼저 간다. 가라, 메카드!
오, 에, 오, 에, 오, 에, 오, 에, 오, 에, 오.
어, 어, 뭐.
에?
우람아.
어? 어.
너희들 정말 싫어. 난 또 다른 시대로 갈 거야.
우람아! 어? 나용찬, 이 형님 빼고 베테랑이냐?
고마워, 우람아. 네 덕분에 이겼어.
다음번엔 반드시 이길 테니 각오해둬.
마, 마, 마.
어,
저 아이 가족인가 봐.
그럼 엄마 아빠네.
다행이다.
그래.
얘들아!
어? 어, 박사님!
시간 이동 준비가 다 됐다. 어서 티라라를 뒤쫓아야지.
네, 박사님!
네, 박사님! 이번엔 반드시 공룡 사냥을 막겠어.